2026년 최저임금 2.9% 인상. 왜 조선방산 철강이 흔들릴까? 최저임금 2.9% 인상에 조선소, 방산, 철강이 흔들리는 이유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사랑입니다. 최저임금 2.9% 인상 왜 산업 현장이 들썩이는 걸까요? 2024년 조선소 사망자 수 22명, 전년 대비 4배 증가했습니다. 예산은 늘렸는데 왜 더 위험해졌을까요? 외국인 노동자가 늘었기 때문입니다. 2021년 4,500명, 2024년 18,000명. 의사소통 문제로 안전이 무너지고 있죠. 숙련공들은 배달로 이직 중이에요. 주 52시간제 도입 이후 월 100만 원 넘게 줄었거든요. 방산업계는 더 심각해요. 24시간 보안 통제, 수직 문화, 워라벨 제로, MZ세대가 탈방 중입니다. 철강업계는 자발적 퇴사보다 비자발적 퇴사가 더 많아요. 공장이 하나씩 문을 닫고 있죠. 결국 자동화 무인화가 대세가 됩니다. 그런데 이러면 누가 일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? 40, 60대, 특히 숙련공들이 설 자리가 사라지고 있어요. 단순한 최저임금 문제가 아닙니다. 우리가 싸워야 할 건 인건비가 아니라 산업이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이에요. 그들의 땀과 기술이 사라지면 한국 제조업의 미래도 함께 무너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제조업 응원의 시작입니다.